천구백사십이 년 목포시 양동 선교사 사택에서 첫 전파를 발사한 이래 올해로 개국 팔십 주년을 맞은 KBS 목포방송국. 지역의 공영방송으로 거듭나겠습니다.
신청호 시장에서 수산물을 판매하고 있는 김영래입니다. 지금 경제가 힘들어서 그런지 시장을 찾는 손님들이 발걸음도 뜸해졌어요. 방송도 가끔 힘든 소식이 나오는데 우리 시장 상인들도 웃을 수 있는 우리도 힘이 되는 뉴스들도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역민과 함께 걸어온 팔십 년, 변함없이 현장의 목소리를 담아내는 KBS 목포방송국이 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정윤심입니다. 칠십사 주년 제헌절을 맞아 어제 윤석열 대통령이 에스엔에스에 올린 제헌절 메시지, 광주 오월 정신을 언급했습니다. 일 년 전 오늘 광주를 방문했다며 자유민주주의를 피로써 지킨 광주에서 우리의 헌법 정신을 되새겼다. 광주의 오월 정신으로 회복한 자유민주주의라는 보편적 가치가 바로 헌법 정신이고 위대한 국민과 함께 이 헌법 정신을 지켜나가겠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사실 올해 오일팔 기념식 기념사에서 윤 대통령이 오월 정신에 헌법 전문 수록 언급을 하지 않겠냐, 이렇게 지역민들 기대를 했었는데요. 지난 대선 후보 시절에 광주를 찾아 헌법 전문 수록 찬성 입장을 여러 차례 밝힌 바 있었기 때문에 더 기대가 컸었던 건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기념식에서 님의 행진곡은 불렀지만 정작 헌법 전문 수록 언급이 없자 지역민들 매우 아쉬워했었는데요. 오일팔의 민주주의 정신은 미래 세대에도 계승해 나가야 할 우리의 값진 시대 정신이라는 데는 여야 정치권이 모두 동의하고 있습니다. 자, 헌법학자 등 전문가들은 과거 몇 차례 시도는 됐지만 정치적인 이유로 번번이 무산이 됐기 때문에 여야가 한 목소리를 내는 지금이야말로 적기다, 이렇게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말로만 하지 말고 이 기회에 민주당이 더 적극적으로 나설 이유이기도 한데요. 오월 정신이 헌법 전문에 수록이 될 수 있도록 그런 성과를 꼭 좀 내주길 기대하면서 출발 서해안 시대 시작합니다.
이 지역에 지금 호우특보가 내려져 있습니다. 이 지역도 많은 비는 아니지만 비가 조금씩 내리고 있는데요. 날씨 알아보겠습니다. 백은미 리포터.
네, 새벽부터 하늘에 구멍이라도 난 듯이 굵은 장대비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신안 옥도에 백십 점 오 밀리미터의 비가 내렸고요. 진도가 구십육 점 일, 영암 학산이 구십삼 점 오 밀리미터의 장맛비가 왔습니다. 때문에 현재 진도와 신안, 영암 등 전남의 다섯 개 시군에는 호우 경보가, 목포와 무안 등 그 밖의 시군으로는 호우주의보가 발효 중입니다. 비로 인해 시야 확보가 어려운 만큼 평소 규정 속도보다 이십 퍼센트 정도 감속해서 이동하셔야겠고요. 급가속과 급제동을 피하셔야겠습니다. 내일 새벽까지 예상되는 비의 양은 삼십에서 백 밀리미터가 되겠고요. 많은 곳은 최대 백오십 밀리미터 이상도 오겠습니다. 특히 남해안으로는 강한 빗줄기와 함께 만조 시기가 겹치면서 해안가 저지대의 침수까지 우려됩니다. 배수구를 점검하는 등 시설물 관리에도 주의를 기울이셔야겠습니다. 해상으로는 먼바다를 중심으로 오전 사이 풍랑특보가 내려질 수도 있겠습니다. 월요일인 오늘 한낮 기온은 평년과 비슷하겠습니다. 목포의 낮 최고기온 이십구 도, 완도 이십팔 도로 후텁지근하겠습니다. 지금 내리는 비는 내일 아침이면 그치겠지만 목요일에 또 한 번 비구름이 지날 것으로 전망됩니다. 지금까지 기상정보였습니다.
요즘 라디오 뭐 듣는 프로 있어요?
어, 라디오 어떤 프로요?
제가 출근길에 자주 듣는 프로그램이 하나 있어요.
그게 뭔데요?
KBS 목포방송국 출발 서해안 시대. 이걸 들으면 지역의 문제 또 사회 문제에 대해서 귀가 아주 밝아지고 열리는 그런 느낌입니다.
KBS 목포라디오 출발 서해안 시대 생방송으로 함께하고 있습니다. 지금 시각 여덟 시 삼십오 분 십오 초 막 지났습니다. 시사포커스 오늘 정치 이슈 들여다보겠습니다. 팔월 민주당 전당대회 앞두고 민주당 내부도 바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의원들의 당대표 출마도 이어지고 있는데요. 지역에서는 어, 전남 도당위원장 누가 될지도 관심사입니다. 나주 화순 지역구에 신정훈 의원이 나섰는데요. 신정훈 의원 직접 연결해서 당내 분위기 또 도당위원장 출마 얘기도 좀 듣겠습니다. 신 의원님 나와 계시죠?
네, 안녕하세요. 신정훈입니다.
어떻게 지내고 계십니까, 요즘?
네, 아직은 국회 원구성이 마무리되어 있지 않아서 어, 지역구 활동과 전당대회 준비에 그 좀, 어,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전남 도당위원장에 나섰어요?
네네.
네, 왜 출마를 하셨는지 출마의 변 궁금합니다.
네네.
뭐 전반기에 우리가 전남 도당을 구성하면서 사실 김승남 의원과 제가 출마 의사를 가지고 서로 이렇게 협의를 했는데요. 그때 당시에도 이제 그 전남도당이 도민들의 어떤 기대에 좀 부응하는 그런 어떤 통큰 그런 협의를 통해서 지도부를 구성하자 이런 이야기가 있었고요. 그래서 제가 뭐 전반기를 양보하고 그 자연스럽게 후반기 출마가 예정돼 있었던 것이라고 생각하고요. 저는 이제 무엇보다도 전남도당이 위기의 민주당을 그 구해내는 그 열, 마지막 남은 열두 척의 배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이야기는 전남도당이 이제 민주당의 그 텃밭이라고 하는데요. 그동안 이 텃밭이 전당대회 때나 선거 때 한번 힘을 쓰는 그런 정당이었는데 일상적으로 이 도민과 당원들의 그 의견을 수렴하고 또 그런 의견들을 그 지역 정치 또 중앙 정치에 구현해내는 그, 그런 플랫폼 역할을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전남 도당의 혁신 그리고 새로운 민주당으로서의 변화해 가는 데 있어서 어떤 교두보 내지는 견인차 역할을 해야 되겠다 뭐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역할을 내가 잘할 수 있, 있다.
네네. 어, 그동안 이 현장에서 지방의회 또 단체장 그리고 국회에 이르기까지 그 도당이 그 좀 장점 그리고 도당이 가지고 있는 부족한 점 이런 것들을 이 지역의 입장에서 또 당원의 입장에서 많은 것들을 느꼈기 때문에 아마 뭐 도당의 변화와 그 혁신에 대해서 누구보다도 또 많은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해남 완도 진도 지역구의 윤재갑 의원도 도당위원장에 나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네.
그동안에 도당위원장의 추대 형식으로 많이 정리가 됐었나요?
네네, 그래 왔습니다.
그럼 어떻게 되나요, 이번에는?
어, 뭐, 윤재갑 의원님도 우리 민주당의 굉장히 능력 있고 훌륭한 그런 어떤 그 일꾼이신데요. 뭐, 그 의사를 그 표명하시고 또 그런 의사가 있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근데 공식화 아직 되지는 않은 상황이고요. 어, 다만 이제 그 의원들 간에 또 서로 협의를 계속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서로 이렇게, 어, 그 합의되는 사항들을 좀 만들어야 되지 않겠는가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따로 전화통화나 뭐 이렇게 대화나 안 해보셨어요?
뭐 지금 대화를 그 다자 간에도 하고 있고 또 양자 간에도 하고 있고요. 또 다양한 형태로 우리 전남 지역 그 출신의 국회의원들과 함께 이 다음 도당 구성에 대한 논의를 계속해 가고 있다, 이렇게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예, 신정훈 의원님으로 추대될 것이다 이렇게 보고 계시는 겁니까?
어, 제 입장에서 제가 그렇게 이야기하는 건 좀 너무 섣부른 이야기고요.
도당위원장에는? 네.
어, 좀 그렇게 되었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희망사항을 가지고 있습니다.
도당위원장이 이번에 후반기가 되면 총선까지 치러내는 거죠.
어, 물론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예.
어, 다음 그 총선을 치러내는 역할이 또 상당히 중요한데, 예.
네네.
관심 있게 지역민들 지켜보고 있는데 사실 지역에서는 민주당의 당권 경쟁 관련해서 또 지역민들 관심이 높습니다.
네네.
전당대회 앞두고 어, 이재명 의원이 이제 출사표를 냈고요.
네네.
뭐 여러 의원들이 어, 출사표를 내고 있는 분위기입니다.
네네.
어떤가요?
우선 뭐 중앙당에서 당대표도 많은 분들이 지금 출사표를 내고 있고요. 특히 또 그 최고위원회에 있어서 초선 의원을 비롯한 다양한 어떤 그 경력을 가진 분들이 그 지도부 출사표를 던지고 있습니다. 아마 이제 그 당이 어렵다는 그런 그 이 상황의 어떤 반증이기도 하고요. 또 윤석열 정부의 폭주, 또 이걸 또 바로잡아야 된다 하는 그런 어떤 절박한 그 당원들의 요구가 있어서 아마 그런 결과라고 생각합니다.
네.
어, 앞으로 우리가 민주당의 위기를 잘 극복해냈는데 그런 역량 있는 분들을 잘 선택하고 또 어, 지도부를 잘 구성해서 이제 계파라든가 팬덤이라든가 그 그동안의 내로남불을 이 극복하고 정말 어, 윤석열 정부에게 있어서는 그야말로 그 매서운 어떤 그 감시자가 되고 또 우리의 지지층들을 에게는 정말 어, 효자손 같은 민생 정치를 실천하는 그런 지도부를 만들어내야 하지 않겠는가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재명 의원은 이기는 당을 만들겠다. 예, 이런 목소리도 냈고 설훈 의원도 당권 도전을 선언했어요.
네네. 네네.
민주당 내부적으로 대표, 당대표 출마자가 한 아홉 명 정도 됩니까?
당대표 출마자가 제가 아직 쉬어보진 않았습니다. 그 정도까지는 안, 안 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컷오프를 통과하면은 한 세 명 정도가 최종 경쟁에 나서게 되는 거네요.
네네네.
박지현 전 공동대표도 어쨌든 나섰더라고요.
네네. 뭐 현재까지는 본인의 의사를 표현한 것이고요. 당에서는 이미 자격 기준에 있어서는 어, 당 비대위가 일정 정도 기준을 그 최종적으로 확립했기 때문에 아마 어 이번 당대표 선거에 그 박지현 위원장이 참여하는 것은 사실상 어려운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격이 없다. 네. 이게 정당 대회에서 이제 당 대표는 그렇고 최고위원으로 좀 돌아와서 얘기를 나누면 어, 출마를 선언한 게 이제 호남에서는 광주의 송갑석 의원으로 단일화된 겁니까, 혹시?
네네. 네네.
호남의 최고위원 출마로는?
음, 방금 제가 잘 못 들었는데 어떻게 말씀하셨죠?
호남의 최고위원, 예, 출마로는 송갑석 의원으로 단일화가 정리가 됐습니까?
네네. 뭐 단일화의 절차나 그 과정이란 것은 그 없었는데요.
따로 있지는 않았지만,
아무래도 이제 지방 지역 출신의 최고위원 후보가 송갑석 후보 한 분이고 또 지역에서는 광주 전남 의원들 간에는 그런 공감대가 있습니다. 그 전체 당에서 차지하는 광주 전남의 역할이 있고 또 그 역할에 비해서 우리가 지도부에서 했던 발언권이라든가 또 당에 대한 그 리더십을 확, 확립해야 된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송갑석 후보의 그 지도부 입성 그런 호남 지역 당원들의 그 목소리를 대변하고 또 우리 지역 국회의원들의 또 의견을 좀 충분히 수렴할 수 있는 그런 그 후보로서 어 적극적으로 그, 그 공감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광주 전남이 그동안 당 지도부 내에서 목소리가 소외된 측면에 최고위원이 없었다는 점도 꼽고 있습니다. 송영길 대표 체제 당시에도 어, 호남에서는 최고위원 없었잖아요.
네네.
어, 서삼석 의원이 출마했다 또 어, 들어가지 못했는데 어떻습니까, 이번에는 전체적으로 분위기?
네네. 아, 그런 게 사실은 저희 뭐 지역 출신 국회의원 모두에게는 큰 책임감을 그 느끼고 있고요.
호남 지역 국회의원들의 책임감.
그, 네네. 우리 지역의 당원과 지역의 민심이 늘 민주당의 그 구원투수 역할을 해왔었고 또 그 텃밭 역할을 해왔었는데 정작 당 지도부에 있어서는 굉장히 좀 왜소한 모습을 보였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번 어 뭐 송갑석 의원 출마에서도 마찬가지지만 우리 모두가 지역의 그 정치적인 어떤 그 이 목소리를 더 그 확장시켜야 될 의무가 있고요. 그럼에 따라서 이제 지역의 여러 가지 민생 문제, 또 지역 발전의 문제, 또 윤석열에 대한, 윤석열 정부에 대한 적극적인 어떤 그 방어선을 구축하는 문제, 이런 역할들을 송갑석 의원께서 잘 해내리라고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자, 최근에 지역 현안으로 돌아와서 광주 전, 어, 전남 지역 국회의원들하고 김영록 지사가 서울에서 예산정책협의회 개최했었죠.
네네.
네, 이 자리에서 공동 건의문을 낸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네.
우선 뭐 두 가지 건의문을 냈는데요. 쌀값 안정대책하고 광주 전남 지역의 반도체 특화단지를 지정해 줄 것을 그 내용으로 하는 공동 건의문이 채택되었습니다. 뭐 쌀값 문제는 잘 아시다시피 지금 문재인 정부 내내 십구만 원, 이십만 원, 이십일만 원까지 적정 수준을 유지하고 있었는데요. 그 이번 정부 들어서 계속 쌀값을 낮추는 그런 어떤 정책들이 계속되고 있어서 지역의 쌀을 수매했던 농협이라든가 또 지역의 재고미를 많이 보유하고 있는 농가들에게 큰 부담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이런 추세로 가면 올 하반기에 새 쌀이 출하되는 시기에 쌀값이 굉장히 걱정이 많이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추수기에 팔십 킬로그램당 지금 십팔만 원 선이 무너진 거죠.
네네. 지금 십팔만 원 선까지 무너져 있고요. 이십일만 원에서 십팔만 원 정도면 거의 이십 퍼센트가 가까이가 지금 그 폭락에 있는 상황인데요. 이대로 가을을 맞이하게 되면 대단히 대혼란이 있지 않을까 이런 걱정이 됩니다. 그래서 어, 김영록 지사와 그 우리 국회의원들이 적극적으로 정부의 시장 개입, 그러니까 시장 격리뿐만이 아니라 올 신고개 쌀값에 대한 적극적인 개입이 필요하다 이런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네. 음. 농도 전남에서는 관심을 최우선순위로 가질 수밖에 없는 사안이기도 한데 어떻게 지역의 국회의원들이 활동하는지 지역의 농민들도 관심이 높습니다. 특히 이십일 대 국회 후반기 지금 원구성 안 됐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상임위원회는 배분을 했더라고요.
네네. 네네.
전남의 국회의원들 농림축산식품해양수산위 여기에 대부분 배정이 됐어요.
네네네. 지금 뭐 그 일부 언론에서는 그 국회의원 특정 상임위원회에 좀 쏠림 현상이 있다 이런 그 좀 지적을 하고 계신데요. 그런 우려.
그러니까 지금 서삼석 신정훈 의원님도 농림축산식품해양수산위로 이번에 가신 거죠?
네네. 네, 제가 전반기에는 산업 자원위 쪽에서 일했었는데요. 후반기에 이제 제게 주어진 여러 가지 농정의 과제들, 그리고 어, 문재인 정부 하에서 마무리 짓지 못했던 다양한 농정 개혁 입법을 좀 마무리하기 위해서 어, 농해수위로 좀 그 상임위를 바꿨고요.
네.
특히 이제
서삼석 의원, 김승남 의원, 주철현 의원, 윤재갑 의원 다 농림축산식품해양수산위가 배정됐어요. 보니까.
네네 뭐 다른 의원님들도 그 지역의 특성 그리고 본인들의 의정활동에 대한 어떤 그 특화 전략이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뭐 그 문제에 대해서 제가 언급하기는 좀 그렇지만요.
우선은 그래도 전 지구적으로 기후위기 또 탄소 중립 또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때문에 식량 안보가 굉장히 중요, 중요해지고 있는 반면에 우리 지역 국내의 지금 농업에 처한 현실은 국제 원자재 값의 상승으로 비료값, 사료값 이런 것들의 폭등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국내 이 쌀값은 또 폭락이 예상되고 있고 다양한 지금 농업 현안이 우리 지역의 그 정치권이 처한 당면 과제이기 때문에 아마 그 적극적으로 여기에 대한 의원님들의 어떤 의사 표현의 결과가 아닐까 뭐 이렇게 생각합니다.
음. 네. 그러니까 농어촌 문제를 심각하게 본 거고 특히 전남 지역의 이 부분에 역할이 또 있기 때문에 이곳으로 가서 좀 역할을 해야 되겠다 이런 어, 의견을 실었던 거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는 거라고 이해를.
네. 그렇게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음, 네, 네. 특히 이게 윤석열 정부에서 호남 소외론 또 인사도 마찬가지고 예산도 마찬가지입니다. 특히 어, 내년 국비 확보도 이게 어렵지 않겠느냐 여러 걱정들을 합니다. 예결위에서도 좀 적극적인 활동이 필요하겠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 어, 국민의힘도 보니까 오늘 광주로 와서 예산 정책협의회를 하더라고요.
네네.
어떻습니까?
네네.
이 지역 호남의 예산.
뭐 윤석열 정부 그 말로는 대단히 그, 그 공평하고 지역 균형 발, 균형 인사를 하겠다 했지만 인사 지금까지 발표된 거의 대부분이 우리 지역 인물들에 대한 철저한 어떤 서열론이 좀 그 높아지고 있습니다. 아울러서 예결위에 있어서도 예산에 있어서도 우리들이 좀 더 노력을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지난해 저도 이제 예결위에서 광주전남 유일한 예결위 위원으로서 활동하면서 어, 지역 예산에 대한 노력을 좀 적극적으로 해왔거든요. 아마 이번 그 저 이 전남부 국회의원들과 지자체장들이 아마 다른 여당 시대의 그, 그 예산 활동보다는 훨씬 더 적극적이고 전투적인 그런 어떤 노력을 해야 될 걸로 생각합니다. 윤석열 정부가 호남 서해론을 뭐 좀 그 무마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서진 정책 이야기하고 있지만 구체적인 내용물들이 결국 우리 지역 정치인들의 몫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음. 그러니까 서진 정책을 얘기하더라도 구체적으로 지역의 현안을 해결하는 것을 이끌어내는 데는 그 민주당 의원들의 몫이 될 것이다 이렇게 보시는 거네요.
네네, 그렇습니다.
알겠습니다. 의원님 지역구 얘기해보면 요즘에 그 나주 빛가람 도시 지역난방공사 어, 이거는 뭐 가동을 하는 것 같습니다.
네네.
그리고 에너지공대 한전 에너지공대 그 기부채나 부영주택 관련한 정보 공개 좀 시끌시끌합니다. 어떻게 진행되고 있습니까?
네네.
우선 뭐, 그, 지역 난방공사의 열병합발전소는 아시다시피 이제 지금까지 행정이 그 행정 절차를 밟아오면서 확정된 여러 가지 귀책 사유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대법원의 판결이 나와가지고 최종적으로 가동이 지금 되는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
가동될 것이다. 네.
이 문제는 그 법적인 절차 그리고 또 앞으로의 어떤 이 시민들의 어떤 그 환경권 이 문제를 동시에 보면서 기존에 지금까지 왔던 과정에 대해서는 인정하면서 앞으로 미래에 대해서 최적의 여건들을 만들어내는 노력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나주시가 그동안 이 열병합 발전소에 대한 인허가 그리고 준공 승인, 연료 사용 승인 또 최종적으로 이제 어, 가동 승인을 해야 될 그런 상황인데요. 이것이 아무래도 광주라고는 대규모 어떤 그 대도시에서 발생한 쓰레기를 일방적으로 소, 소도시인 빛가람에서 이렇게 해결해야 될 이런 부당한 여건이 있거든요.
음. 그거는 지켜보겠다.
행정 절차는 합법적이지만 현실은 우리 국민들이 받아들이기 어려운 그런 처지에 있어서 이 문제는 이제 법률적인 그 영역에서 정치권이 좀 더 정무적인 판단을 통해서 협상하고 해결해야 될 과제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풀어갈, 네. 예. 그리고 에너지공대 정보공개 같은 경우에는 필요하다. 뭐 법에서 그렇게 판결을 했으니까요.
네네.
네, 네.
이것도 역시 한전공대를 한국에너지공과대학을 만들어내기 위한 지역사회 고육지책이었기 때문에 지역민들이 한편으로는 결정사항에 대해서는 존중하면서 또 이 결정된 사항을 지역민들의 정서, 국민들의 눈높이에 맞게 해결 방안을 만들어 나가는 것이 필요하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네. 특혜 논란 생기지 않도록 예, 하는 게 필요하겠다.
네네.
알겠습니다. 의원님이 이제 도당위원장에 이제 출마를 하셨으니까요. 어, 지역에서도 함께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네. 네, 고맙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의 어, 나주화순 지역구 신정훈 의원이었습니다.
살아있는 생생한 지역 소식, 우리 이웃들의 살아가는 이야기. 지금 여러분께서는 KBS 제일 라디오 출발 서해안 시대를 듣고 계십니다.
주말 이슈 코로나 소식 함께 정리하겠습니다. 김대영 리포터 함께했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예, 광주에서 전국 수영선수권 대회가 지난 주말에 막이 올랐습니다.
네, 전 세계 수영인들이 모여 경쟁을 펼쳤던 이공일구 광주 세계 수영선수권 대회가 여러 악재에도 성공적으로 대회를 치렀다는 평가를 받았는데요. 삼 년 만에 다시 광주에서 전국 규모의 수영대회인 제일 회 광주 전국 수영선수권 대회가 개막했습니다.
네, 이번 대회가 사실은 이천이십 년에 예정이 돼 있었던 건데 코로나 여파로 좀 미루어졌다 열린 거네요.
네, 그렇습니다. 오는 이십사일까지 열리는 대회에는 경영과 다이빙 등 네 개 종목의 선수 이천오백여 명이 참가했습니다. 특히 삼 년 전 광주 세계대회에서 우리나라 최초의 다이빙 메달리스트가 됐던 김수지 선수를 비롯해 김우민 등 저, 어, 세계 무대 기량을 입증한 선수들, 선수들이 출전하는데요. 광주시는 전국 수영대회 개최에 이어 수영 인재 육성을 위한 한국수영진흥센터도 설립해 수영도시로 발돋움할 계획입니다.
장성에서는 한 마을에 포탄이 떨어지는 황당한 일이 있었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장성의 한 마을에 포탄의 탄두로 추정되는 파편이 주택 지붕을 뚫고 문에 박힌 채 발견됐습니다. 어, 지붕 밑에 있는 현관문은 성인 남성의 손이 다 들어갈 정도로 깊이 파였는데요. 지난 십이일 오전 장성의 한 마을에서 집을 잠시 비웠던 마을 주민이 자신의 집 현관문에 박혀있는 포탄을 발견한 겁니다.
네, 집에는 아무도 없어서 피해는 없었네요.
네, 그렇습니다.
다행입니다.
신고를 받고 출동한 군과 지자체는 길이 이십삼 점 오 센티미터, 지름, 지름 이 점 사 센티미터인 포탄 탄두를 회수해 갔는데요. 어, 포탄 탄두가 발견된 마을로부터 일 킬로미터 떨어진 담양의 육군 부대 전차포 사격장에서 날아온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포탄 발견 하루 전 포탄 사격 훈련이 있었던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장성군은 재발 방지 등 대책 마련을 해당 부대에 요청했습니다.
코로나 소식 정리해보겠습니다. 신규 확진자 사만 명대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어제 영 시 기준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는 사만 삼백사십이 명입니다. 이틀째 사만 명대를 기록했는데요. 일요일 기준으로는 십이 주 만에 최다입니다.
지난주보다 배 이상 늘어나고 있는 상황인데 광주 전남의 코로나 확진자 추세 어떻습니까?
네, 어제 광주 전남에서 추가된 확진자는 광주 오백팔십 명, 전남에서는 오백사십칠 명 등이 나와 어제 하루 만에 천백여 명의 확진자가 나왔고요. 그제는 천팔백여 명의 확진자가 추가됐는데요. 대개 주말에는 확진자 수가 많지 않았는데 주중보다 오히려 증가한 겁니다. 광주 전남은 최근 확진자가 두 배가량 급증하기 시작했습니다. 어, 지난주 연일 팔백 명대의 확진자가 발생하다 다시 구백 명대로 확진자가 늘어나는 등 최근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가 가파른 증가, 증가세를 보이고 있고 고령층 비율도 다시 높아지는 추세입니다.
오늘부터는 백신 사 차 접종 사전 예약이 진행되네요.
네, 오늘부터 오십 살 이상 연령층 등을 대상으로 백신 사 차 접종 사전 예약이 진행됩니다. 대상은 오십 대와 열여덟 살 이상 그 기저질환자, 장애인, 노숙인 시설 입소자와 종사자 등입니다. 심장질환, 만성폐질환 등 사 차 접종 대상이 되는 기저질환의 범위는 사전 예약 누리집에서 확인하면 되는데요. 사전 예약은 누리집을 통해 진행되고 대리 예약이나 지자체 콜센터 예약도 가능합니다.
네, 여기까지 코로나 소식 정리하겠습니다. 김대영 리포터 함께했습니다. 사 차 접종은 다음 달 일 일부터 진행이 되네요. 자, 육 일 지방선거에서 전남의 상당수 기초단체장들이 공약으로 제시한 게 코로나 재난지원금입니다. 민선 팔 기 의회 첫 개원을 앞두고 재난지원금 안건을 어떻게 처리할지 주목을 받고 있는 건데요. 재정 여건이 전남 지자체가 열악합니다. 또 지원금 공약이 없는 지자체도 있어서 형평성 논란도 나옵니다. 내일 이 시간에 재난지원금 얘기하겠습니다. 비 내리고 있으니까요. 안전운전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순서 마칩니다. 고맙습니다.